응?
우리 집 raid, 우리 집 raid.
Raid? Raid라고?
우리 집 raid.
어디? 그 벙커집?
Oh man.
벙커집? 벙커집?
예. 아예 뻥크치 말고.
빨리 방어해. 옆에서 막 뒤에 안에 다 있잖아요.
깜짝이야. 미안해. 미안해, 중이.
하나 LR이나?
예, 아, 하나야. 화령 글로 돌아요. 예, 오케이, 오케이. 글로 가면 다 잡.
돌고 있어.
헤드. 하나 헤드. 형 쪽으로 빼, 형 쪽으로 뺀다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컷이야. Last 하나.
자.
다 컷. Wow.
Nice!
Wow. 오케이, 오케이.
빨아요, 빨아요.
Oh God, it's so good.
템 먹어요, 템 먹어요, 템 먹어요.
Mmm,
얘 것도 먹어줘.
이거 땜빵 칠 거야.
so good.
얘 것도 먹어, 이거.
So good and tasty.
아니, 아니, 아니.
내려간다, 내려간다. 두 명.
저 반대로 가는데? 저 반대로 간다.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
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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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 컷, 컷, 컷.
야, 이 새끼, 오, 이 새끼 봐라. 이 새끼 봐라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이게
야, 이거 다 못 먹는다, 이거. 야,
오, 야, 밑에, 밑에, 밑에.
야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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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벽!
뭐야, 뭐야, 가. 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마요, 외벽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야, 자리 잡아, 자리 잡아, 자리 잡아! 자, 아, 씨.
꼬레기.
아, 나 대가리.
도망가야 돼. 이거 도망가야 돼. 이거 꼬레기야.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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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어이, 씨발, 뭐 존나 쏜다. 존나 쏜다. 하루에 어디야?
저 형 뒤에 있잖아요. 조심해, 꼬레기 우리 해단방이야. 기다려봐. 살릴 수, 네 명이다, 쟤네 네 명이다.
우리 8배, 8배 없죠? 있는 거.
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
빼요.
먹어, 먹어. 풀무디가 일단 먹어.
반소도 먹어줘.
일로, 일로 간다, 일로 간다, 일로 간다, 일로 간다. 20. 발소리 들린다. 방복. 뭐야? 핵이야, 쟤. 와, 나 3도 맞았어, 지금. 저 침낭 있어서 갈게요, 바로. 오케이, 오케이. 조심해, 한 명 더 있을 수 있어. 근데 나 내 시체로 갈게.
아, 너무 화가 난다. 자꾸 뭘 하기도 전에 뒤지니까, 씨발.
아, 역시 주바가 오니까 bandit 잘 되는구만. 시장에 같이 가자.
새끼들 여기서 죽으면
뭐 좀,
기차 쪽에서 죽었다고요?
어. 씨발, 철
어.
아, 신고해도 되나? 좀 살라 했어.
이게 MV 가
어? 진짜 바로바로 진짜 대단해지. 어. 뭐야?
어? 총 안 들고 왔어요? 잠깐만, 조금 먹고 나오면 되잖아.
다 먹었어? 다 존나 쏘네.
내가 가야구만.
아, AK가 없네.
뭐야, 수리대. 못 들어가.
공매다.
아, 죽었어! 아, 아니, 안에 엄청 많은데요?
뭐?
다 정리 안 하고 한 4명 있는데요? 유민이 죽여요, 유민이 방복이잖아요.
저 안, 그, 걔 안에 들어가 있다. 어, 아, 씨발. 아, 그거 먹다가 죽었다, 씨발.
유민아, 그 안주 좀 정리해줘봐. 쏘고 빠져, 쏘고 빠져, 쏘고 빠져. 이거, 참고로. 됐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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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뚝배기 한번 아, 좆됐다.
잡았어, 한 명 잡았어, 잡았어. 아, 섹시 형, 스파스로 죽.
어, <laughs>
아, 나 진짜 어떻게 하라고, 우리.
I'm dying. Help me.
야, 나 두 대 때려놨다, 두 대 때려놨다. 저거 곧 죽는다, 저거.
좀 잡아.
수박 잡아, 수박 잡아. 어, 됐어, 됐어. 이제 없어, 없어? 없어. 확인해봐. 나 피 2밖에 없어가지고 확인을 못해.
야, 다 죽었다, 다 죽었다, 다 죽었다. 다 죽었다.
위에는 없어. 위에 됐어. 가자. 야, 나 피 2 남았어. 빨리 가야 돼. 까라고 저거 상자.
나이스.
와우.
와우.
와. 와. 아, 있네, 그러네.
아, 말 확인.
중세야, 안 돼.
할만한데? 근데 우리 사람이 많아서.
둘 다 중세야.
네.
근데 이쪽으로 돈다. 중세 대가리인데 이름이 없어.
동생
야, 온다, 뒤에서. 뒤에서 온다, 뒤에서. 뒤에서, 뒤에서. 뒤에서, 뒤에서.
개핀데?
아, 중세 존나 세.
존나 맞아도 안 죽네, 저거 개새끼 저거.
잡았어요?
아니야, 죽어.
그 사람 저는 사람
죽어.
어, 나 끝났어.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저 일단 다운.
야, 존나 많아. 야, 이거, 야, 야, 못 이겨, 못 이겨.
몇 명인데요?
네, 3, 4명.
What the fuck?